고영태 증인. 최순실 씨가 앞으로 2년 안에 통일이 된다는 말을 자주 했다는데 맞습니까?
아, 통일이 된다는 말 자주 하지는 않았고요. 통일이 될 것도 같다라는 말을 한번 들은 적이 있습니다.
곧 2년은 아니고 그냥 곧 통일이 될 것 같다?
네. 네.
통일 대박이란 말도 쓰던가요?
아, 그런 말을 쓰지 않았습니다.
뭐 역사 교육을 제대로 받지 않으면 혼이 비정상이 된다 이런 말은 들어본 적 없어요?
네, 들어본 적 없습니다.
네. 노태강 증인. 잘못도 없이 징계받고 좌천당하고 결국 직장에서 쫓겨났는데 거기서 시작한 일이 그만 나라가 이 지경이 되는 상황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아까 답변하시면서 후회되는 게 있다고 하셨는데 어떤 점이 후회되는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일이 벌어졌을 때는 저 때문에 제가 속한 문화부가 어떤 불이익을 받을지 뭐 이런 것들이 사실 겁이 많이 났었습니다. 그래서 예, 저도 저 역시 그래서 그냥 저 혼자 불이익을 받는 것으로 이 사건을 좀 끝냈으면 하는 생각으로 그걸 그냥 순순히 받아들이고 국립중앙박물관으로 갔는데 지금 와서 생각하면 그때 좀 더 용감하고 대담하게 이 문제를 가지고 문제를 제기를 했었으면 어쩌면 오늘 같은 사태가 그걸로 끝났을 수도 있지 않았겠느냐 하는 생각을 그냥 혼자 해보는 때늦은 후회라는 말입니다.
본인이 아니라 문화부가 불이익을 받을까 봐요. 잘못된 징계와 좌천에 대해서 항의도 하고 문제제기도 하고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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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도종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이상으로.